고민중개 시작! 아, 이번 사연 청소광 브라이언 씨가 보면 다 싸가지 없는 것들이야. 같이 본사 쳐들어가자고 할 사연이에요. 하여튼 더러운 것들은 다 싸가지 없는 것들이야. 이 정수기 업체. 아, 물컵 안에 알 수 없는 껍데기 같은 게 둥둥 떠 있어요. 컵이 오래돼가지고 벗겨진 건지 치커리 보리차 같은 걸 넣은 건지 알 수 없는 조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여튼 둥둥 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어, 이 사진 보니까 물에 뭐 타먹으려 한 거 아닌가 같고. 아, 일단 더러워요. 이쑤시개 같은 걸로 쑤셔버려. 아이, 나, 이런 거. 자, 아, 계속 보고 있으니까 속에서 뭐가 올라오는 것 같아. 다 싸가지 없는 것들이야. 자, 저게 대체 뭐냐? 바로 정수기 필터에서 나온 이물질이라는 겁니다. 제보자님이 정수기 렌탈해서 쓰고 있는데 필터 청소를 해도 이런 이물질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자, 기사님이 와서 필터 교체도 하고 다 해봤는데 별 수를 써도 이 자기 능력 밖이니까, 자, 사모님 본사에 직접 항의하세요. 아, 여기, 자, 교체해준다고 했으면, 야, 자, 여기까지는 좋은 거 아닌가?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물질 나온 정수기 누가 다시 쓰고 싶겠습니까? 예? 자, 이미 신뢰가 땅바닥을 뚫고 지하까지 내려갔는데 이거 믿고 드시겠습니까? 제보자님도 당연히 안 바꿔도 돼, 계약 해지해줘 했는데 계약 해지 어렵다고, 무조건 그냥 쓰시라고, 바꿔줄 테니까 쓰시라고 배째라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울며 겨자 먹기로 정수기 이용료는 이용료대로 꼬박꼬박 납부하고, 물은 또 따로 어, 삼다수 같은 거 써서 사가지고 드시, 드시고 계신데요. 엠원 돈을 지금 이중으로 쓰고 계신 겁니다. 생수값 안 줄 거면 해지를 해주든가 빨리 해결을 좀 해달라고 지금 여기다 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자, 이거 혹시 삐처리 할 건가요? 정신 차리십시오. 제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생각 어떨까요? 집단 지성의 힘 댓글 고고!